자, 오늘은 재밌는 이야기 삼 편이야. 오늘은 너희들 목소리를 들어볼게. 먼저 어떤 친구들 목소리부터 녹음할까? 이 친구가 좋겠어. 이 친구는 이렇게 했어. 꼬꼬야, 넌 사랑해. 그리고 착하고 예쁘고 힘도 세. 라고 했어. 지금 꼬꼬 내가 음, 투표를 하는데 제일 내가 마음에 드는 사람한테 선물을 줄 거야. 이 바가지 선물이지. 그리고 너희들 한 개 더. 꼬꼬는 뉴스를 잘해 라고 투표를 했어. 뉴스를 잘해라고 한 사람은 이 상을 받을 거야. 한번 불러볼까? 음. 오, 예연네. 고마워. 와, 신난다. 얘들아, 잘 들었어. 이제 재밌는 이야기는 끝났는 거야. 안녕.